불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세상 그 어떤 철학자보다 많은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타오르며 사라지며 불은 늘 같은 진리를 속삭이죠. 모든 것은 붙잡을수록 사라진다. 장자는 이것을 무위라 불렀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음이 아니라 억지로 하지 않는 삶. 불은 억지로 타지 않습니다. 불씨가 있으면 타고 없으면 꺼질 뿐입니다. 그것이 자연스러움, 곧 자연의 도입니다. 인생도 그렇습니다. 어떤 때는 타오르고 어떤 때는 식습니다. 그 흐름을 거스르려 할 때 괴로움이 찾아옵니다. 물이 고이면 썩고 바람이 머물면 사라집니다. 우리가 집착하는 것들, 명예, 돈, 관계, 젊음. 그것들은 다 불꽃처럼 잠시 머무는 빛일 뿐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그 불꽃을 붙잡으려 애씁니다. 타오르는 순간의 아름다움이 곧 사라질 것을 알면서도 말이죠. 잠시 불을 바라보세요. 불은 잡을 수 없지만 그 따뜻함은 느낄 수 있습니다. 사랑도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소유하려 하면 멀어지고 그저 존재를 느끼면 마음이 따뜻해집니다. 장자는 말했습니다. 사람들은 바람을 가두려 하고 물을 움켜쥐려 한다. 바람은 가둘 수 없고 물은 움켜쥐면 손가락 사이로 흘러내립니다. 그래서 비워야 합니다. 비워야 채워지고 내려놓아야 가벼워집니다. 불은 자신이 사라질 것을 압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불은 자신이 꺼진 자리에도 온기를 남긴다는 걸 알기 때문이죠. 우리의 삶도 그렇습니다. 누군가의 마음속에 따뜻함을 남길 수 있다면 그것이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남기려 하지 않아도 남는 것, 그것이 바로 덕입니다. 장자는 이 덕이야말로 진정한 삶의 향기라고 했습니다. 불은 밝힐 뿐 자랑하지 않습니다. 불은 따뜻할 뿐 비교하지 않습니다. 불은 그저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사라집니다. 이것이 장자가 말한 소요의 경지, 아무 것에도 얽매이지 않는 자유입니다. 오늘 당신의 마음은 어디에 머물고 있나요? 아직 꺼지지 않은 불길처럼 마음속에 남은 미련이 있다면 이제는 조금 놓아도 괜찮습니다. 불처럼 타오르고 불처럼 사라지되 불처럼 따뜻하게 남는 삶. 그것이 바로 장자의 철학이 말하는 자연의 길입니다. 불빛이 잦아들며 마지막 불씨가 사그라질 때 마음속에 고요가 찾아옵니다.
더 이상 붙잡을 것도 버릴 것도 없는 순간, 그것이 바로 평화입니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불빛 속에서 장자의 지혜를 느끼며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불빛이 잦아들며 마지막 불씨가 사그라질 때 마음속에 고요가 찾아옵니다. 이제는 말도 생각도 내려놓고 그저 불빛만 바라보세요. 불이 들려주는 소리, 그 속에 장자의 지혜가 숨어 있습니다. 이제 잠시 아무 말 없이 불의 숨소리에 귀를 기울여 보세요. 고요한 불빛 속에서 당신의 마음도 조금은 가벼워졌길 바랍니다. 오늘도 충분히 잘 살아오셨습니다. 이제 따뜻하게 쉬어가세요. 불은 꺼졌지만 그 온기는 당신 안에 남아 있습니다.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고요하고 조금 더 자유롭길 바랍니다. 시니어 보물섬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